안녕하세요, 령령입니다. 오빠랑 저한테 플레이스테이션5 광고가 들어왔는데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빠랑 광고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요즘에 해외에서 게임하는 남친 품에 파고드는 영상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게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오빠의 반응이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오빠가 게임에 한창 빠져있을 때 오빠 품에 파고들어가지고 오빠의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오빠는 광고 촬영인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고고! 오빠, 게임이야 나야? 선택 잘해라.
안녕하세요, HANS입니다.
안녕하세요, 령령입니다.
네, 오늘 너무 신나네요.
네!
저희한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무슨 광고죠?
그것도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플레이스테이션5. 아, 또 이게 얼마 전에 전참시에서 슈퍼주니어가 한 거 봤어 혹시?
못 봤어.
와, 개재밌게 하더라고.
아, 진짜?
그거 보고 와, 저 하고 싶다 했는데 마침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오늘 너무나 기쁘네요.
음? 저도 기쁘네요.
일단 언박싱 한번 해볼 텐데, 짜라짜라짠 짠!
짜라짜라짠.
예. 박스부터 멋있다, 야.
오, 뭔가 있어 보이네.
와, 있어 보이네. 자, 이게 그 유명한 듀얼센스 컨트롤러입니다. 아, 이거 난리 났더라고 보니까.
오.
와, 일단 디자인도 개까리한데? 또 듀얼센스 진동이라서 또 장난 아니래, 진동이.
아, 진동도 와?
진동 오지. 뭐 할 때마다 뭐 쳐맞거나 아니면 뭐 점프하거나 그럴 때 막 진동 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오, 신기한데?
한 번도 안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봤어.
와, 너 오늘 끝났다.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하는 거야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거, 빠바바바밤. 깔끔하다. 와, 대박이다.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봤으니까 직접 게임을 한번 해볼까?
네!
야, 재밌겠다. 버튼을 눌러 시작하세요.
아!
느껴져 진동?
어.
개쩔지?
우와!
이게 듀얼센스거든. <laughs> 살아있지, 살아있지.
우와!
뭐야?
어.
여기 소리가 들렸어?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 소리 나는 게 대박이다. 그치?
어.
오!
우와!
오! 오! 이, 아, 내가 너 올려줄 때 그렇게 하면 되겠다. 목을 바로 봐. 아!
어! 어. <laughs>
개똑같이 맞는데.
와, 이거 뭔가 스트레스 풀린다, 오빠.
아, 진짜?
어.
저게 나라고 생각해봐.
어, 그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풀린다고.
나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점프해야 돼. 여기서. 봤어? 봤어?
어, 오빠 좀 먹어. 아.
내가 먼저 점프 뛸게. 하나, 둘, 셋. 아! 됐다! 어, 점프, 점프, 점프.
재밌어, 오빠?
아. 우와. 잠깐만. 어, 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자기야, 빨리 갔다 와야 돼.
어? 아, 그럼.
알았지? 어.
갔다 올게.
어. 령아.
어?
그럼 이거 카메라 잠깐 꺼둘까?
아니, 나 금방 갈 거야.
아, 빨리 와.
아.
어.
지금 오빠가 게임에 완전 빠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 령아. 네가 지금 와야 돼. <laughs> 뭐야, 왜 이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왜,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laughs> 어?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화장실에서 바퀴벌레 봤어? <laughs> 어? 어? 아니면 똥 마려워? 어? <laughs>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자기야. <laughs> 이거 찍고 있잖아. 다 찍고 하자. 다 찍고.
게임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아? 아, 당연히 너가 중요하지.
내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어.
내가 중요해?
<laughs> 너가 중요하지, 당연히.
아, 내가 중요해?
어, 그럼.
아, 근데 왜 게임만 봐?
어? 아, 일단은 촬영하잖아. 우리 촬영.
촬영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자기가 중요하지.
응?
어, 끝나고 하자, 끝나고.
뭘 자꾸 하지?
<laughs> 키스하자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내가 누울까? 네가 올라올래?
느낌 왜 넣어? 뭐야, 느낌 왜 넣어? 일어나, 일어나.
이거 아니야?
아닌데?
이거 하고자 하는 게 뭔데? <laughs> 이거야?
응.
이게 다야?
응.
여기서 뭐 더 안 해?
응.
그러면 촬영이고 나발이고 들어갈래?
뭘 들어가? 뭘 들어가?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이거 그거. 아니, 오빠 반응 보려. 오빠 반응! 반응 보려고!